의미를 찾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서 의미를 찾으세요. 부자가 되어 삶을 주체적으로 끌고 나가려면 내 이야기 아님, 시계 1차적이고 수동적인 사고는 절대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와이대저택입니다 5분 안에 끝나지 않는 5분 컷, 하루 5분으로 갓생 살기. 오늘은 롬무어의 레버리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공의 기본 법칙이 깨졌다. 적게 일할수록 부자가 된다. 당신은 레버리지 할 것인가? 당할 것인가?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문장들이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들 마음에 정말 날카롭게 날아들 겁니다. 실리콘밸리에 b 이라는 굉장히 유능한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있었거든요. 능력이 진짜 좋았는데 다른 직원들이랑 뭐 친하게 지내고 그런 직원은 아니었어요. 그냥 지극히 평범하고 조용한 정규직 회사원이었던 거죠. 그런데 개발자로서 워낙에 일을 잘해서 탁월한 능력을 인정받아 무려 2억 원에 가까운 연봉을 받고 있었어요. 그의 결과물은 늘 평균 이상으로 좋았고 간결하면서도 탁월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법은 해고됩니다. 도대체 왜 회사 사정이 너무 안 좋아서 연봉이 너무 높아 정리해고 대상자에 올랐을까요? 아니요. 회사는 순항 중이었고 그의 능력은 회사에 꼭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럼 그는 도대체 왜 해고된 걸까요? 왜냐하면 법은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그냥 일을 뭐 대충 했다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회사에서 정말 아무 일도 안 했다는 거예요. 법은 업무 시간 동안 페이스북을 뒤지고 온라인 쇼핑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의 인터넷 사용 기록을 조사해 보니까 업무 시간을 온통 자신의 취미를 위한 걸로 쓰고 있었던 거죠. 당연하게도 회사는 즉시 조사관을 불러 법의 근무 행태에 대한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감사 결과가 굉장히 신박한데요 법은 자신의 모든 업무를 중국에 있는 아웃소싱 업체에 의뢰하고 본인은 그냥 회사 의자에 앉아서 놀고 먹었다는 사실이 들통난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어떤 방식이었냐면요. 아웃소싱 업체한테 1년에 3,500만 원, 자기 연봉의 20%가 채안 되는 돈을 지불하고 일을 맡긴 겁니다. 그런데 말 그대로 결과물은 괜찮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중간에서 다리 역할만 하면서 사실상 1억이 넘는 수수료를 챙기면서 놀고 먹는 마음으로 매일 편안하게 회사를 다닌 겁니다. 그런데 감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여기가 끝이 아니었어요. 법은 또 다른 회사와도 계약을 맺고 개발할 일거리를 따낸 다음에 이걸 다시 중국에 있는 아웃소싱 업체의 업무를 의뢰하면서 일종의 프리랜서 중간상 역할로 또 다른 수입까지 거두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그는 해고되고 맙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도덕적으로 이게 가능한가 싶으시죠? 어떻게 보면 똑똑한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좀 말이 안 된다 싶은 생각도 드실 거고요 누군가에게 말도 안 되는 이 이야기가 부자가 될 여러분께는 너무 중요한 이야기가 되실 겁니다 이건 그냥 하나의 에피소드가 아니에요 자세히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자 롬무어는 말합니다 현재 이 시점에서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면 나는 오히려 그를 승진시키고 그에게서 일을 처리하는 방법을 배워서 또 다른 분야에 적용했을 것이다 네 여러분 이제 성공의 기본이라 여겼던 근면성실하게 일해서 착실하게 불을 쌓는다는 법칙이 깨지고 있습니다. 사실 깨진지는 꽤 됐어요. 많이들 눈치채지 못하셔서 그렇죠. 아르키메데스가 했던 이말 기억하시나요? 나에게 충분히 긴 지렛대를 준다면 나는 세상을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지렛대. 이게 바로 레버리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써야 살아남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레버리지가 도대체 뭘까요? 보통은 그냥 레버리지를 쓴다, 레버리지 땡긴다 할때그 대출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아니에요. 한마디로 여러분이 살아있음을 느끼지 못하는 모든 일들을 아웃소싱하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일들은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여러분은 오로지 스스로의 비전에 따라 시간을 자유자재로 이용하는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기술이 바로 레버리지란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누군가를 위해 일하고, 누군가를 위해 감정을 쓰며, 누군가를 위해 시간을 저당 잡힙니다. 이게 바로 누군가의 계획, 상상 속에서 레버리지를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즉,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중요하지 않은 일만 하거나, 자신의 우선순위는 저기 어디 후순위로 가 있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느라 매일 계속 분주하다면, 여러분은 지금 레버리지를 당하고 있으신 겁니다. 남을 위해 여러분의 시간, 시간이 인생이잖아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 여러분의 인생을 쓰면서 정작 여러분 스스로의 일상에선 행복을 찾아볼 수도 없고 혼란과 무력감만 느끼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사회 구조가 그런 걸 어쩌라고? 내 직업은 아웃소싱도 안될 뿐더러 회사에 보는 눈이 얼마나 많은데 레버리지를 어떻게 써? 나한테는 레버리지가 적용 불가임. 이렇게 단정 짓고 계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건 1차원적인 사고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내 직업엔 적용이 되냐 안 되냐 이런 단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저의 과거 사례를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한창 부동산 투자를 할때 이제 주말에는 막 임장을 여기저기 다니고 엄청 바빴거든요. 그런데 평일에는 저와 아내가 둘다 출근하니까 청소를 잘못 하다가 이제 주말에 청소며 밀린 빨래 이런 집안일들을 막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저는 그때 레버리지를 썼어요. 집안 대청소는 청소업체에 맡긴 거예요. 가격은 아마 7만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사실 제가 하는 것보다 훨씬 깔끔하게 잘해주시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시간에 임장을 다닙니다. 그리고 부지런히 임장을 다녀서 부동산 계약을 하고 저는 7만원이라는 레버리지를 써서 그 시간에 알아보고 투자한 부동산으로 억대 수입을 올렸죠. 이게 레버리지입니다. 만약에 제가 그때, 아, 주말이고 비도 오고 피곤하기도 한데, 오늘은 그냥 집안 청소나 하고 집에서 좀 쉬면서 보내야겠다. 임장은 다음에 기회 되면 가지 뭐. 이런 결정을 내렸다면, 저는 억대 수입이 아니라 7만원을 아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핵심은 지금 이 순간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나에게 진정으로 의미가 있는가를 따져봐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께서 지금 다니는 회사에 정신을 빼앗기고 매일 녹초가 되어도 그게 여러분에게 의미가 있는 일이라면, 진정 원하는 일이라면 그건 레버리지 할 대상이 아닌 겁니다. 의미를 찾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서 의미를 찾으세요. 부자가 되어 삶을 주체적으로 끌고 나가려면 내 이야기 아님, 시계 1차적이고 수동적인 사고는 절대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내가 레버리지 당하고 있나? 살아가면서 레버리지 당하지 않으려면 뭐부터 해야 하지? 나한테 의미 있는 일이 뭐지? 내 이야기 아님, 해버리는 건 그냥 그렇게 살겠다는 뜻이죠. 인생이 바뀌길 원한다면 그게 언제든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은 레버리지를 써야 한다는 걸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자아에게 질문을 던져 보세요. 레버리지, 오케이. 그럼 이걸 내 삶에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지? 바로 이 과정이 여러분 생각의 근육이 되어 주는 거니까요. 남들 눈에 보이지도 않고 티도 안 나지만 여러분 스스로 알게 되실 거예요. 아, 이거구나, 라고 말이죠. 레이 고포스는 이런 말을 한바 있습니다. 당신이 세상을 바꿀 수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두 종류다. 시도하기를 두려워하는 사람과 당신이 성공할까봐 두려운 사람. 네, 여러분. 이 레버리지의 논리로 이 사회에서 우리의 선택권은 딱두 가지입니다. 돈의 흐름을 이용하여 불을 쌓던지, 불을 쌓고 있는 사람을 위해 일할 건지, 저자는 불행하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법칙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고 강조하는데요. 그러니까 돈은 부의 법칙을 아는 사람에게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돈에게 가장 적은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들로부터 돈에게 가장 큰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들한테 이동해 가는 거죠. 저자는 가난한 사람과 부자, 노동자와 자본가는 돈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 개념, 태도, 전략, 행동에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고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죠. 돈을 벌려면 열심히 일해야 한다. 돈을 버는 것은 힘든 일이다. 돈으로 행복을 살수 없다. 돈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다. 저자는 이런 믿음이 누군가에게는 세상의 이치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스스로가 세상에 씌운 거짓된 환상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덧붙이죠. 사람은 자신에게 보이는 것이 유일한 실제라고 믿으며 스스로를 설득하려는 습성이 있다. 특히 사람들은 돈에 있어서 더욱더 거짓된 실제에 매달린다. 반면에 돈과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어떨까요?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야 한다. 돈을 만들어내는 것은 비교적 쉬운 시스템이다. 돈은 거의 무한대로 어디에나 풍부하게 있으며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다. 부자들의 가치관, 신념, 태도는 간단히 말해서 어떤 가능성에 제한을 두지 않는 겁니다. 돈에 대한 가능성을 이렇게 긍정적으로만, 열어만 둬도 돈이라는 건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기 마련이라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 핵심엔 레버리지 당하지 않는 삶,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삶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끌어당긴 여러분의 돈은 여러분을 위해 일하면서 이제 여러분을 진정한 부자의 세계로 이끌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을 생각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상상의 일부가 되어 끌려다니게 되는 거예요. 중요하지 않은 일에 휘말린 채로 살아가지 않으려면 단호하게 끊어낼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레버리지를 쓰는데 내일이라는 건 없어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이상 그리고 무언가 끌려다닌다는 느낌을 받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더 참기 어려워지실 테니까요. 내일 한다는 말은 앞으로도 그걸 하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시간을 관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선순위를 관리할 수 있을 뿐이에요. 시간은 아무도 관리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저자는 이렇게 말해주는데요. 많은 부자가 돈이 많기 때문에 시간적인 사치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나는 오히려 부자들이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잘 활용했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도 그렇게 할수 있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하루 에너지의 최고점과 최저점이 분명히 있으실 거거든요. 이걸 파악해서 에너지를 다루면 됩니다. 사실 이건 여러분 스스로가 가장 정확하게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이 가장 똑똑한 시간, 그러니까 집중력이 제일 높은 시간에 가장 중요한 일을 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 가장 멍청해지는 시간, 집중력이 훅. 떨어지는 그 시간에는 이제 후순위에 있는 일을 배치해 보세요. 이 방법이 자연스러우면서도 아무런 부담 없이 살아가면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시작점으로 작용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에 신경을 쓸수 없어요. 모든 것에 신경을 쓰며 산다는 사람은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걸 느끼지 못하게 하는 모든 일을 아웃소싱 해보세요. 여러분 삶의 목적에 따라 우선순위가 아닌 것들은 여러분 없이도 일이 진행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즉, 그런 일들엔 다른 사람의 시간, 경험, 네트워크를 활용하시고 여러분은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에게 더 중요한, 더 많은 일들을 해 나아가야 하는 거죠. 이 부분에서 저자가 이런 말을 해줍니다. 당신은 당신만큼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건 착각이다. 다른 사람도 할수 있다. 그렇다고 하기 싫은 일을 막다 아웃소싱해서 소비를 늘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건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입체적인 사고, 이건 정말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진짜 해야 하는 일을 더는 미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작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거든요. 시간을 버리지 마십시오. 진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 특별한 고민 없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시다 보면 70대, 80대까지도 힘들고 싫어하는 그 일에서 은퇴를 못하실 확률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막연하게나마 예측하고 있는 그 은퇴 나이보다 힘들고 싫은 그 일로부터 최대한 일찍 은퇴할 수 있는 것. 바로 그게 오늘 영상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레버리지의 최종 목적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당연하게 여겨왔던 평범했던 그 일상을 한번 뒤돌아보세요. 의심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성공을 언젠지도 모를 뒤로 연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최대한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시간이 아닌 우선순위를 관리하고 레버리지 하시고요. 오늘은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수십 배 레버리지를 당할 것인가? 수십 배 레버리지를 쓸 것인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